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그리고 음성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레위기 십이 장 말씀을 살펴보죠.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정결 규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먹을 것, 동물들에 대한 정결 규례가 있었죠. 오늘은 이어서 이 산모에 대한 정결 규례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성경 중에서 굉장히 해석하기가 좀 까다로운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성경 난제라고 부르는데 그 난제 가운데 하나가 오늘 본문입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산모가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되느냐? 자, 오늘 본문 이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사 절 읽겠습니다. 그 여인은 아직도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도 만지지 말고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칠 일 동안 부정하고 또 삼십삼 일 동안 부정해서 총 사십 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사십 일간은 외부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딸을 한번 보겠습니다. 딸을 낳으면 어떻게 하느냐? 자, 오 절 말씀입니다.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열이 깨끗하게 되면 육십육 일이 지내야 하리라. 딱 두 배입니다. 두 배. 육십육 일 그리고 이 주에서 총 팔십 일 동안 부정합니다. 그래서 외부로 출입할 수가 없어요. 이게 정결 규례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산모는 부정한가입니다. 왜 산모는 부정한가? 두 번째는 왜 여자아이를 출산했을 때 더 오랜 시간 정결해야 하는가? 왜 여자아이를 출산한 것이 더 부정한가? 이 두 가지 모두 성경 난제 중에 하나인데 한번 새벽이지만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로 출산한 여인이 부정한 이유는 무엇인가? 왜 그 여인은 부정해지는가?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피 때문입니다. 피. 출산 가운데 피를 흘리기 때문에 그 피가 부정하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감춰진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부정함을 통해서 산모와 아이를 보호하고 싶으시, 싶으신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부정함을 통해서 산모와 아이를 보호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부정함 때문에 밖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 부정함이란 이유 때문에 집 안에만 머물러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산모와 아이를 보호하려고 하신 겁니다. 이 말씀 안에는, 이 규례 안에는 그 산모와 아이를 돌보고 보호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배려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로, 왜 여아를 출산했을 때 더 오랫동안 정결의식을 해야 되냐? 왜 여아를 출산한 것이 더 부정하냐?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난제로 남아있어요. 일치된 의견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볼 때 가장 합리적인 것은 이것인 것 같아요. 남자아이는 팔 일이 되면 뭘 받죠? 할례를 받습니다. 그 할례가 부정함을 제거한다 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할례로 인해서 부정함이 제거되기 때문에 남자아이는 조금 덜 그 부정함의 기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 본문은 난제로 남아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면 이 난제를 만납니다. 여러분 읽다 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시죠? 네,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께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겸손하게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이성이 유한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 꿇는 것이죠. 하나님, 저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믿사오니 주님 조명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이 지혜 주셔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전제로 해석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그 따뜻한 마음, 배려하시는 마음을 전제로 두고 기도하면서 해석할 때 그 본문들이 더 건강하게 해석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어려운 지점을 만났을 때 겸손하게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시면서 점점 더 말씀의 진리를 선명하게 깨달아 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산모에 대한 정결 규례를 보게 됩니다. 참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밀하고 따뜻하게 산모와 아이들을 그렇게 돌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말씀을 읽을 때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고 마음에 충돌되는 것이 있고 때로는 절망을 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무릎 꿇게 하시고 우리의 유한함과 인간의 유한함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놀라운 깊이를 조금씩 조금씩 찾아가는 그 겸손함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나를 향한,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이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점점 더 깊이 깨달아가게 하시고 말씀의 사람들이 되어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기도를 듣고 계심을 믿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랜 시간 기도한 분들 계십니다. 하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랜 시간 기도하며 애통하는 분들 주님 기억해 주시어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병실에 있는 분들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이 예배당에 나오고 싶지만 나올 수 없어서 각자의 위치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속히 건강 회복하셔서 함께 예배하는 축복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업장 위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직장 위에 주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지혜와 만남의 축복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운 시간 잘 이겨갈 수 있도록, 그래서 더 건강해지는 우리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산불 피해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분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바라보시고 간구에 응답하셔서 놀라운 위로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늘의 은혜 축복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